안녕하세요. 우리 사실 뭐 자주 뵙긴 하는데 왜 조금 이제 편집 때문에 좀 시차는 좀 있지만 오늘은 최근에 좀 일어난 변화들이요. 그러니까 좀 뭐 최근에 우리가 좀 즐겨봐야 되겠죠. 그래서 비트가 지금 비트코인이 뭐 전고점 뭐 이렇게 네, 뭐 거의 왔잖아요, 그죠?
지난주에 저희 촬영했을 때 전고점 넘었다가 다시 살짝 조정을 받고 다시 지금 전고점 근방까지 왔습니다. 11만 달러 근방까지.
그러니까 원래 그러니까 좀 주가 같은 거 우리 볼 때도 항상 그렇지만 뭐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을 때 또 한번 떨어졌다가 몇 번 시도를 하잖아요.
굉장히 강하게 유지해요.
항상 우리 있잖아. 그 전고점 돌파 뭐 해서 돌파하기 위해서 뭐 고지가 바로 적인데 한번 몇 번 이렇게 하고 나서 그다음에 이제 돌파하고 에너지 축적 과정.
지난번 여쭤보셨던 게 이게 하산이냐, <laughs> 하산이냐, 축적하고 다시 올라갈 거냐.
이게 좀 축적으로 보는 거지.
추석이죠.
그러니까 뭐 하산으로 보기에는 에너지가 많고 그다음에 또 뭐 정책적인 그런 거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환경이
그 비트코인 가격이 어떤 지표랑 가장 상관성 높게 연관이 되어 있냐면 그 글로벌 M2 글로벌 통화량에 한 7에서 8주 정도로 후행합니다. 그러니까 7에서 8주 정도로 후행을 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글로벌 통화량 성장세를 따라가는 경향이 굉장히 높아요.
누가 또 그런 걸 또 발견했대요.
그럼 뭐 데이터 있으니까 차트를 비교해 보면
형이 요새 뭐 챗GPT 같은 거 갖고 막 때려넣고 나서 야 가장 여기하고 좀 연관성 있는 거 찾아봐 그랬더니 글로벌 M2 갖다 찾아냈다 이죠.
네. 요즘 이제 그거 가지고 전망을 많이 하죠. 꽤 잘 맞고 있어서 지금도 그 추세대로 가고 있고 올해 작년 다 그 추세와 이제 거의 후행하면서 움직이고 있어서 지금 이제 글로벌 M2가 이제 증가세가 좀 빠르게 올라가고 있고 더 이제 하반기가 왜 이제
글로벌 M2는 사실은 각 나라의 M2의 summation이라고 중간에 그러니까 M2라고 하는 것은 뭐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위해서 M0는 본원 통화고 M1은 그냥 우리 은행의 가장 고유 계정.
그렇죠.
그다음에 M2는 위탁 계정, 수탁 계정, 신탁 계정 같이 들어왔을 때 플러스 CD 우리나라 같은 경우 들어가는데 그거를 이제 우리가 M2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게 늘어난다는 얘기는 결국 이제 물가가 좀 안정돼 있으면서 특히 경기가 좀 둔화되면 적극적으로 금리를 낮추고 통화를 갖다가 푸는 그런 과정들이 있는데 글로벌이 보면 지금 사실은 뭐 양축인 글로벌 두 개 나라 G2에서 G1, G2 보면은 미국도 경기가 좋았다가 좀 둔화되면서 금리도 좀 떨어뜨리는 과정, 또 유동성 증가 과정이죠.
맞아요.
중국도 사실은 이제 뭐 내수가 워낙 침체돼 있기 때문에 지금 그 가능하면 하여간 그 정책금리 같은 낮춰갖고 유동성을 늘리라서 그 정책 쓰고 있으니까 양국이 그러고 있으니까 유럽도 마찬가지고.
네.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본격적으로 이제 통화 완화를 하기 전이긴 하죠. 아직도 연준에서 양적 긴축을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금리가 인하되는 속도도 시장 기대보다 더 빨리 떨어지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지금 글로벌 M2가 늘어나는 거는 중국이나 일본이나 유럽이나 이런 국가들에서 이제 어떤 미국의 관세를 대응하기 위해서 빠르게 통화를 늘리는 것 때문에 늘어나기 때문에 이제 하반기 때 이제 미국이 더 통화량이 더 늘어날 거다. 완화를 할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이제 기대감이 있는 것 같아요. 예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은 지금 계속 선방을 하고 고점을 넘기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그래서 관련해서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비트코인이라든지 어떤 가상자산 이게 디지털 자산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신상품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돈이라는 게 이만큼 총량이 있으면 우리가 이제 실물 쪽에서 뭐 부동산 투자도 하고 뭐 실물 공장 짓고 하는 그런 자금 수요가 있는가 하면 사실 이제 금융시장 또는 슈도 금융, 금융에 가까운 이런 자산 시장에 돈이 들어가는 게 있는데 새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러면은 이게 뭐 대체냐 보완이냐 뭐 이런 얘기도 하세요. 근데 사실은 이제 일정 부분은 여기 돈이 이쪽으로 가면 좀 대체겠지, 그죠? 근데 또 일정 부분은 두 개가 또 연결돼 있으면 또 이제 보완도 되고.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대체 성격이 좀 강하겠죠, 그죠? 근데 그렇게 되면 돈이 다 풀렸을 때 주식으로 갈 수도 있고, 뭐 채권으로 갈 수도 있고, 디지털 자산, 비트코인으로 갈 수도 있는데 우리가 워런 버핏 보면 이런 얘기 많이 해요.
네.
워런 버핏이 제가 이제 옛날에 이렇게 좀 저도 그쪽에 있을 때 보면 워런 버핏이 크게 어디에 투자할 거냐 할 때, 그러니까 이자가 있는 자산에 투자할 거냐, 아니면 주식같이 좀 risky한 자산에 투자할 거냐 하는 그 나누는 게 있어요. 그래서 PER하고 그 금리 관계를 해가지고 PER하고 금리가 사실 약간 역의 관계가 있어가지고 그 두 개 모아서 이렇게 야 지금은 이자가 있는 쪽에 투자할 거다. 뭐 예컨대 채권이나 아니면 주식 투자할 거나 이렇게 있는데 새로운 시장이 온 거지.
네.
이 지금 비트코인 유의 가상자산 시장이.
맞아요.
그래서 사실 좀 그런 게 좀 묘한 재미인데 아마 워런 버핏 아저씨가 좀 머리가 아플 거예요. <laughs> 크게 두 개가 다 갑자기 뒷자산에 들어가지고. 근데 가상에 들어서 좀 머리가 아플 텐데 어쨌든 간에 지금 보면은 예, 금리가 유동성이 늘어나고 금리가 떨어지면 똑같이 주가도 오를 수 있고 뭐 예? 이제 그 금융자산 쪽으로 돈이 흘러 들어와서 그 중에 일부는 가상자산으로 오는데
오는데.
근데 내가 볼 때는 뭐 경기가 확 좋아지거나 뭔가 하여간 그런 쪽이 제도권에 이런 것들이 막 좋아지는 게 아니고 현찮으면 가상자산 더 가고
실물 경기에 대한 기대감이 돈은 풀리는데 실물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적으니까.
적으면은 오히려 이쪽으로도 많이 오는 게 아닐까. 그리고 제도적으로 좀 역할이 문제가 있다 하는 쪽도 많이 오고.
그쵸. 그런 정도까지 생각할 수 있죠. 지금 저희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는 좀
가상자산도 보면 지금 이원화돼서 움직이고 있어가지고 비트코인과 같은 가치 저장의 수단의 자산과 그 이외에 하나의 진짜 기술주의 경향을 가진 나머지의 디지털 자산들, 그러니까 뭐 알트코인이라고 부르죠. 여기가 약간 이제 같이 간다기보다는 <laughs> 두 개가 지금 따로 움직이고 있어가지고 예전에는 비트코인 올라가면 같이 올라갔는데 이게 이제 가상자산 시장에 들어오더라도 이 돈은 비트코인 중심으로 계속 이제 들어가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굉장히 큰 주제예요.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가상자산 그 비트코인 유 또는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한 몇 개 아주 소수의 좀 이렇게 가상자산 시장에 어떻게 보면 이제 기축통화 내지는 어떤 벤치마크가 될 수 있는 그런 자산 시장하고 그다음에 이제 유틸리티가라 뭐 좀 알트코인적인 이런 성격 이쪽이 확고하면 뭐 가치주가 되고 보고 나머지가 기술 성장주가 되는 건데 그 정도로 이게 확고하냐 가치주가.
맞아요. 네.
그렇지 않으면 이게 기술 성장주인지 아니면 그냥 불투명한 미래가 불투명한 어떤 그런 그 코인인지 사실 아직까지는 좀 덜 명확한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다 이건 이게 딱 선언이 됐으니까 비트코인이나 이쪽은 이제 가치주고
그렇죠. 아,
조금 더 안정이 되면 이쪽도 오히려 레버리지는 더 큰 게 유틸이다, 뭐 유틸리티 코인이다 또는 알트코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뭐 그건 사람마다 생각이 틀린데 저는 아직은 좀 잘 모르겠어요.
맞아요. 비트코인 투자에 대해서 하나만 좀 들어보면 어제 그 스트래티지, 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고 하는 기업의 CEO가 마이클 세일러라고 하는 회장이거든요. 회장이 이제 한 멘트가 있어요. 무슨 멘트였냐면 그게 오늘 되게 많이 인용이 됐거든요. 자기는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될 돈, 손실을 보면 안 될 돈을 비트코인 투자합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되게 약간
그 CEO예요? 아니면 전 CEO예요?
지금 회장이 의장, CEO 바로 그게 뭐냐면 우리가 투자할 데가 없으면 그 현금을 갖고 있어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투자하면 리스크가 생기니까. 이 얘기는 이 현금에 결국은 베팅을 하는 것과 똑같은데 현금에 롱 포지션을 하는 것과 똑같은데 이게 성립을 하는 시대는 언제냐면 건전화폐 시대이라는 거예요. 건전화폐. 우리가 금과 같은 통화를 건전화폐라고 보통 부르잖아요. 경화라고 기도 하고요. 발행량이 한정되어 있는. 지금은 국가가 발행을 무한대로 하면서 신용화폐 시대이기도 하고 장기적으로 구매력이 떨어지는 시대이잖아요. 이런 시대는 현금을 갖고 있는 것조차도 하나의 포지션이라고 보는 거예요. 어떤 걸 포지션이냐면 이거는 장기적으로 구매력이 연간 한 7에서 8% 떨어진 돈을 갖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투자할 게 없을 때 이 현금 들고 있는 게 아니라 본인은 절대 손실 보면 안 되는 자산을 가장 건전화폐 중에 하나인 비트코인을 투자를 한다. 이 마인드를 갖고 있는 거를 멘트를 했는데 이렇게 되게 많이 인용이 됐고 이게 제 투자 철학하고 되게 공감이 되는 한 건.
예, 뭐 저는 이제 사실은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고 막 쌍수 들고 환영할 것이고 그 뭐 워런 버핏 같은 사람은 무슨 소리 하는 거냐 또 그럴 것 같은데 그냥 제가 보기에는 그냥 디지털 금융을 그냥 반복적으로 다른 용어로 다른 언어로 표현한 거라고 생각하고 예, 그냥 뭐 그분은 뭐 그렇게 얘기하는 게 또 당연하고 저도 사실은 상당히 거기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좀 다른 각도에서 생각해요.
그걸 반복적으로 다르게.
아니, 저는 그냥 심플해. 세상은 디지털로 간다. 이거는 누구도 못 바꾼다. 따라서 디지털 통화는 필요한데 지금 현재 디지털 통화로서 뭐가 기능하고 있는가 그렇게 봤을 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지. 그래서 금이라고 생각하는 거고 디지털 바꿀 수 있어요? 못 바꿔요. 못 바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계속 가는 거. 지금 AI 나온 것도 전부 디지털의 금이거든. 이 인프라 그 구조가 다를 뿐이지 사실 디지털로 가는 건 다 똑같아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볼 때는 디지털의 가치는 계속 점점 커지는 거고 거기에 중요한 수단으로서 뭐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거는 이제 계속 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다 이제 이런 거고. 그래서 이제 금본위제 또는 디지털 본위제가 있다 하면 디지털 본위의 대표가 비트코인이다.
네.
이것도 새로 내가 용어를 만든 게 돼버렸는데 디지털 본위, 디지털 본위의 핵심은 비트코인에서 비트코인 본위 제라고 생각하면 이제 그거 대해서 사는 거고. 그래서 아니 물가가 올라가면 우리가 금을 사잖아요.
네.
그 가치가 떨어져서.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디지털이 계속 디지털화가 되면 디지털화에 따라서 안 디지털 화폐. 그런데 뭐 피아트라든지 이런 쪽 것들은 계속 가치가 떨어지니까 그걸 안 사고 디지털 시대의 금이라고 할 수 있는 기준이 되는 비트코인 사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렇게 해석이 되고요.
그렇죠.
하여간 좋아.
현대 통화는 뭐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될 가능성이 높겠네요. 우리가 뭐 기존의 이 법정화폐 그 구도에서도 실제 지급과 결제는 다 달러나 이 그 법정화폐로 진행했고 어떤 이제 가치를 저장하기 위해서 금이란 걸 활용했던 것처럼 디지털 시대의 디지털 통화도 실제로 주고받는 어떤 교환 결제 수단은 그 디지털 시대에 맞는 그 스테이블 코인, 특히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그 역할을 할 것이고 이 시대도 역시나 가치의 저장을 위해서 비트코인이 활용되는 형태. 그러니까 결국 이 두 개가 같이 듀얼로 이제 이 디지털 이 시대를 많이 좌지우지할 수 있다 이렇게.
이게 사실은 저거죠 뭐.
어차피 디지털 시대는 디지털 통화가 필요한데 사실은 중앙은행이 발행한다 하면 CBDC예요. 근데 CBDC로 하면 달러가 패권 유지가 안 되잖아요. 사실은 블록체인 기반하에서 그냥 CBDC 통해서 가버리니까 달러 수요가 작동하지 않거든. 그러니까 이제 그거 갖다가 뭐 미국 입장에서 볼 때는 하려고 하니까 스테이블 코인 된 거고 결국은 달러, 디지털 달러예요. 그러니까 디지털 통화 시대에 어떤 게 지금 기축 통화가 될 거냐. 달러지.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표시가 되는 달러 이렇게 된 거고 그 뭐 싸움이 있겠죠. 그러나 일단 좀 그런 쪽으로 미국이 운용을 주도한다는 사건은 뭐 그게 지금 약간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그런 것 저런 것 때문에 강한 수요가 뒷받침이 된다.
네.
코인이 지금 깔짝깔짝 뭐 전고점을 몇 번 넘나들고 있는데 그 수요가 강하다 이런 거고.